일단 얘기를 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베트남에 대한 것들부터 일단 얘기를 드리면, 베트남은 여기 하노이와 호치민 간의 여-, 여-, 거리가 한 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해안선은 한 삼천사백 킬로미터 정도고요. 그 기차로는 이게 일 박 이 일, 한 삼십 몇 시간 정도 기차를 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베트남에서, 베트남은 좀 특이한 게 동남아에서 유일하게 중국 그 유교랑 중국 문화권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길다랗게 얇게 여기 있는 게 산이에요. 산. 높은 산맥이 가로막고 있어서 동남아와 베트남 사이에서 이게 문화 교류가 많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은 유일하게 한자를 원래 썼고 프랑스 식민지 때 알파벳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베트남어는 이제 중국이랑 비슷하게 성조도 있고 한자도 써서 뭔가 얘기를 할 때 베트남어의 단어들이 되게 한자를, 한자의 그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사람들이 되게 헷갈려하는 게 하노이와 호치민이 도대체 어딘가, 수도는 어딘가 되게 헷갈려 하시는데, 그런 건 이제 하노이가 이제 수도고 호치민은 제이 도시입니다. 옛날에는 그게 사이공이라고 해서 남베트남의 수도였는데 이제 호치민이 이제 북베트남에서 이제 베트남을 통일을 하면서 여기를 이제 호치민이 점령한 도시라는 뜻으로 호치민으로 바꿨어요. 호치민 가보시면 사이공이라는 이름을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 사이공이라는 흔적을 많이 볼 수가 있고, 지금은 이제 호치민인데 여기는 그 남베트남 때부터 약간 자본주의의 냄새가 많이 나서 지금도 가면 되게 자유분방한 느낌이 많이 나고, 하노이 같은 경우는 약간, 약간 공산주의의 약간의 그 삭막함과 그 칙칙함이 약간 있어요. 좀 그런 이제 차이가 있다. 그리고 천칠백 킬로미터가 너무 떨어져 있다 보니 좀 문화나 기후 같은 생활 방식, 환경이 약간씩 다 달라요. 특히나 이제 하노이는 사계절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여름에는 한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고 겨울에는 한 추, 정말 추우면 한 칠 도, 팔 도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나름의, 어, 여름과 겨울이 있다. 근데 호치민은 일 년 내내 한 삼십에서 삼십오 도 여름이에요. 일 년 내내 여름이라서, 어, 계절의 변화를 전혀 못 느끼고, 그리고 이제, 어, 건기와 우기로 나눠서 일 년에 반은 비가 한 방울도 안 내리는 건기고, 일 년에 반은 거의 하루에도 막 두 번, 세 번씩 내리, 비가 내리는 우기가 이렇게 뚜렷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낭은 정확하게 반반이고요. 건기도 우기도 아닌 게 그렇다고 비가 잘 내리는 것도 아니고 사계절이 뚜렷한 것도 맨날 여름이기 이런 약간 그 중간에 섞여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제가 이제 해외 생활, 베트남 생활하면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이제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제가 베트남에 제일 처음 왔을 때, 제일 처음 왔을 때 그 충격적이었던 게 바로 이 횡단보도 걷는 거예요. 정말 이 목숨 걸고 횡단을 건, 횡단보도 건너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신호등이 없습니다. 지금 가면 이제 신호등이 좀 많이 생기긴 했는데 여전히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신호등이 없다 보니까 그냥 신호등이 있어도 그냥 오토바이랑 차가 그냥 지나갑니다. 이 파란, 여기, 여기 빨간색이지 파란색이지 이제 신경을 안 써요. 그러다 보니 이게 목숨 걸고 이 사람은 나는 지나는 가야 되는데 처음엔 저는 이제 십 분 동안 못 지나갔어요. 이거 어떻게 지나가야 되나. 그러다가 이제 베트남 현지인들이 지나갈 때 옆에 딱 끼어서 이렇게 싹 지나갔는데 처음에 이제 해외 여기 오셔서 여행 오시는 분들은 제일 좋은 건 이제 현지인들 건널 때 같이 건너라. 잘 못 건너겠어요. 아니면 이제 조금 거기에 이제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흐름이 있어요. 잠깐 툭툭 끊기는 그 타이밍이 있는데 그때 이렇게 재빨리 건너시거나 여기 그 아저씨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눈을 항상 그 오토바이 오른쪽을 항상 주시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는 건, 간다는 표시를 하면서 이 사람들과 아이 컨택을 계속 해야 돼요. 왜냐하면 왜 그래야지 이 오토바이가 이 사람이 건너는 걸 알고 뭐 속도를 좀 늦춰주거나 뭐 옆으로, 어, 옆으로 이제 비켜가거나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항상 그 베트남에서는 횡단보도 건너 앞을 보는 게 아니라 오토바이들을 보면서 건너야 된다. 그리고 갑자기 멈추거나 갑자기 막 급발진을 갑자기 빨리 가거나 하면 이 친구들은 나의 걸음걸이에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 서로의 흐름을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갑자기 빨리 가면 이 친구가 막 당황하거든요. 그게 더 오히려 사고가 많이 날 수가 있어서 항상 그 동일한 속도로 항상 이 오토바이와 함께 눈을 맞추면서 나가야 된다. 그리고 최대한 이렇게 제스처를 되게 많이 쳐야 돼요. 나 지금 앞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 되게 과도하게 취하면서 가, 가야지 안전하게 가고, 몇 달 좀 지나면 이제, 이제 눈에 보여요. 그들만의 그 혼돈의 카오스, 그 오토바이 사이들에서도 그들만의 룰, 그들만의 규칙이 있거든요. 그 카오스 속에서도 규칙이 있어서 이제 나중에는 이게 규-, 규칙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오래 살면 살면서 이제 터득하는 방법이고, 처음에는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이런, 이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횡단보도를 건너시면 됩니다. 어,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저는 베트남에 간, 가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베트남 설날을 맞았어요. 베트남도 중국 문화권이다 보니 빨간색 좋아하고 설날에 이제 이렇게 세뱃돈 봉투 주거든요. 세뱃돈 봉투를 이렇게 다 한 만 원 정도 넣어서 사람들한테 돌리는 게 이제 문화이기도 하고, 여기 그 첫 번째 사진 보시면 초코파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 제일 제가 문화 충격이 제사상에 초코파이가 올라가요. 저 제사 이게 진짜 현재 가면 되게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 가면 조상님 제사들이 뭐 음식점이든 뭐 집이든 간에 조그맣게 다 조상님 제사상을 조그만 만들어 놔요. 근데 거기에 보면 꼭 과일과 이 과자를 올려놓는데 과자가 대부분이 다 초코파이입니다. 왜 초코파이를 올리는지 잘 모르는데 이 약간의 그 전통 같은 게 돼가지고 아마 빨간색 봉, 이, 이 디자인 때문에 그런가? 어쨌든 그, 그런 좀 특이했던 되게 충격적이네요. 초코파이를 왜 올려, 왜 올려놓지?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여기 그 빨간색도 좋아하지만 여기 보시면 설날에는 이 복숭아 나무입니다. 이 복숭아 나무가 복숭아의 그 복자가 그 복이 온다 랑 발음이 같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복 온다는 느낌으로 이제 복숭아 나무를 이렇게 집에다가 한, 한 그루 정도 이렇게 놔둔 거로 거고, 이제 그 금귤나무, 금귤나무는 이제 재물, 이걸, 이걸 집에 놔두면 이제 재물이, 재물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해서 설날 되면 이 나무들이 불티나게 팔립니다. 이렇게 오토바이로 이렇게 맨날 배달 가는 거 엄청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설날 되면 이 나무들이 막 온 막 가게들마다 다 이게 하나씩 있어요. 되게 특이했던 설날. 그리고 설날이 가장 특이했던 게 베트남은 이 주 동안 설날을 쉽니다. 이 법정 공휴일은 오 일이고 주말 플러스해서 보통 한 일주일을 쉬는데 이 법에서는 정부에서는 일주일만 쉬어라고 정해놨어요. 근데 정말 일주일만 쉬면 그 회사가 일주일만 쉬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 퇴사합니다. 기본적으로 약간 그 관례상, 약간 그 사람들의 관습상 이 주는 쉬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 저도 이제 베트남에서 이제 일을 할 때 우리 회사도 이 주를 쉬었거든요. 그래서 이 주 동안 베트남은 설날에 쉬고 <laughs> 그리고 이때 이 주 동안 쉬면서 베트남에서 어떤 게 있냐면 이때가 최대 이직 시즌입니다. 약간 에프에이 같이. 그러니까 이때 사람들이 베트남 설날 갔다 오면 막 그 안 와요. 회사에 안 오거나 아니면 다른 회사로 이직하거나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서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인센티브를 이렇게 보너스를 오십 퍼센트를 그 설날 전에 먼저 주고 갔다 오고 나면 갔다 와서 오십 퍼센트 나중에 주겠다 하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이 이 주 동안 기간에 이 앞뒤로 엄청나게 스카우트 제의도 많이 오고 막 그때 막 엄청 왔다 갔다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회사에서는 사람들을 지키려고 별의 별 수를 많이 쓰고요. 어, 그게 되게 특이했어요. 갔다 오고 나면 사람이 없어요. 다른 사람 와 있고 막. 네, 그랬던 기억이 나고요. 어, 베트남에 제가 결혼식을 갔었어요. 예, 베트남 여기 동료 직원의 여기, 어, 이건 제, 저고요. 베트남 동료 직원의 그 결혼식을 갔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좀 약간 전통, 약간 현대화가 좀 마-, 많이 안 돼 있긴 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결혼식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요. 많이 하는 건 세 번 정도 하고 한 두 번 정도 하는데 이것도 보면 신랑의, 신랑의 집에 가서 먼저 한 번 하고 신부 집에 가서 먼저 또 한 번, 두 번 하고 그리고 호치민 같이 이제 고향이 있고 호치민에 올라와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호치민에 따로, 따로 한 번 더 합니다. 호치민의 직장 동료들이나 친구들을 위해서 따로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laughs> 세 번 정도 하고 이때는 제가 갔을 때는 호치민 사람들끼리 모여서 따로 또 피로연을 했을 때였고 보통 이런, 이런 느낌의 결혼식이 거의 이제 대부분입니다. 이제 보통 신랑 신부, 신랑 친구들, 신랑 하객들이 이렇게 함 같은 거, 이렇게 뭐 선물 같은 걸 주고받고 이렇게 같이 나중에 필요한 때 같이 놀고 뭐 노래 같이 부르고 춤도 같이 추고 하거든요. 보통 한데 한국에서는 결혼식이 되게 좀 긴 편이기도 하고 피, 그 나중에 뭐 뒤풀이, 피로연 같은 경우는 이게 길진 않잖아요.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결혼식도 중요하지만 이 피로연이 엄청 깁니다. 기본 최소한 세 시간에서 막 반나절 하루 종일 피로연 할 때도 있고 저도 갔, 가면 일단 막 마이크 잡고 누군가 노래 부르고 춤추고 누군가 막 술 먹고 그 한 거의 반나절 동안 해요. 어, 그래서 갔다가 정말 진이 다 빠질 정도로 놀고, 근데 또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 날 되면 또 신부집가 또 놀아요.
뭐 그런 이제 베트남의 결혼식 문화 정말 화려하고 정말 성대하게 하고 정말 엄청 길게도 하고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베트남 사무실, 사무실의 이색적인 문화였는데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베트남에선 이제 보통, 어, 점심시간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인데 한, 보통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밥을 먹고 이제 다 불을 꺼버립니다. 사무실 전체를. 불 다 끄고 다 자요. 근데 잠을 자는데 어떻게 자냐? 바닥에 이, 제가 사진을, 사진이 없어서 안 들고 왔는데 바닥에 누워 자요. 이렇게 돗자리 펴 바, 바닥에 이렇게 책상 밑에 가서 이렇게 바닥에서 자는데 어, 충격적인 거예요. 제가 생-, 한국에서 회사에 있을 때는 이 바닥에서 잠을 잔다는 건 상상도 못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애들이 다 바닥에 다 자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저는 못해서 이게 바닥 책상에 이렇게 쭈그리고 이렇게 누워서 자는, 쭈그리고 잤는데 한번 이렇게 그, 그 동료들이랑 같이 한번 바닥에 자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다 신발 벗고 그냥 다 자거든요. 그래서 <laughs> 나중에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 나중에 한국에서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이 팔짱을 끼기나 낍니다. 처음에는 이제 왜 이게 사람들이 거만하지? 왜 이렇게 이게 약간 왜 이렇게, 어, 사람들이 이렇게 불, 이렇게, 이렇게 뭔가 왜 이 앞에서 이렇게 무례하게 하지 했는데 이게 팔짱을 끼는 게 아니라 이게 팔을 이렇게 교차를 합니다. 이렇게 팔을 교차하는 것, 교차하는 게 베트남에서는 존중과 존경의 의미예요. 그래서 보통 종교 행사 같은 데 가면 뭐 성당이나 뭐 교회 같은 데 가면 다 사람들이 요-, 이렇게 팔짱을 끼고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어떤 사장님, 어떤 뭐 대표님, 어떤 높은 사람들에 대한 존경의 의미라서 이 팔짱을 끼는 거에 대해서 그 베트남만의 문화고 이걸, 이걸 되게 그 불편해하시면 안 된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해드리고, 또 이제 좀, 좀 특이했던 건 베트남에선 어, 여직원들이 되게 많아요. 여성의 사회적 진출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특히나 사무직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다 여초예요. 제가 저희 회사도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여자였고 다른 회사나 다른 직원 친구들, 다른 회사 친구들로 만나도 대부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베트남 사무실 안에 사무직은 여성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되게 놀랬던 건 베트남 여자애들이 다 생얼로 옵니다. 출근을 다 생얼로 해요. 어, 예, 깜짝 놀랐어요. 어, 뭐지? 한국에서는 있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풀 메이크업 하고 와야 되는데 애들이 막 그냥 생얼로 막 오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before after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그러다가 간간히 한 번씩 애들이 풀 메이크업 하고 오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러면 아, 이 친구, 아, 오늘 얘 뭐 데이트 있다. 오늘 얘 저녁 약속 있구나. 딱 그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 쌩얼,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쌩얼이 왜, 왜 너 쌩얼로 출근해? 그, 어, 그래. 이해가 안 돼서 물어봤는데 이 친구들은 이제 보통 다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니까 햇빛 때문에, 그리고 너무 더우니까, 너무 더우니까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너무 더우니까 화장을 하고 있으면 엄청 불편하고 막 그 땀 때문에 화장이 막 번지기도 하고 되게 불편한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다들 생얼로 오는 경우가 있고 아무래, 아무래도 뭐 되게 중요할 때만 메이크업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녀요, 애들이. <laughs> 그래도 되게 신기했던, 어, 사무실 이색 문화였고요.
어, 다음으로는 제가 이제 베트남 축구, 특히 베트남의 남자애들은 거의 축구에 미쳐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축구하면 거의 애들이 갑자기 막 눈이 약간 돌아가요. 남자애들은. 이거, 이건 이제 첫 번째 사진은 그 베트남의 직장 동료들이랑 축구 경기, 축구했을 때거든요. 이때는. 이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베트남에서는 축구하면 그 베트남 그 회사 내에 부서별로 다 축구팀이 다 있어요. 부서별 뭐 팀별로 축구팀이 다 있어서 자기네들끼리 막 축구 뭐 토너먼트하고 리그하고 막 자기네들끼리 막 경기하고 다른 회사랑도 막 경기하고 그래요. 이것도 저희 이제 우리랑 저희 같은 부서 애들끼리 이렇게 모아서 또 축구 경기하고 그랬는데 그 정도로 축구의 광팬이고, 일단 여기 네 번째 사진 보시면 카페나 로컬 카페나 식당 같은 데 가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축구 경기를 다 틀어줍니다. 특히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베트남 같은 영국 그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주말만 되면 잉글랜드 그 프리미어 리그 축구 경기를 무조건 틀어줍니다. 이거 안 틀어주면 그 카페나 식당 가면 이거 안 틀어주면 그 카페 망해요. 사람이 안 옵니다. 이거 축구 보러 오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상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랑 아스날 팬들이 절대적으로 높습니다. 길 가다가 그냥 남자들한테 너 어느 팀 좋아해 하면 둘 맨, 맨유 아니면 아스날 두 팀 중 하나예요. 그 정도로 왜 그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그 팬들이 되게 높고, 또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손흥민을 더 좋아해요. 한류보다 손흥민을 더 좋아합니다. 박항서랑. 특히나, 특히나 이제 박항서 같은 경우는 제가 베트남에 왔을 때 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감독으로 취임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박항서 감독님이 그때 이제 오자마자 그 아시안컵, 아, 그 청소년 아시안컵에서 준우승하고 스즈키컵, 동남아시아끼리 하는 스즈키컵에서 우승을 했었어요. 그 난리가 났죠. 여기가 두 번째 사진이 여기는 이제 호치민 광장, 응원회 광장인데 여기가 뭐 그 서울의 광화문 광장 같은 곳이에요. 그 거기에 이렇게 이렇게 쫙 한일 월드컵처럼 몸이 그 큰 전광판에서 사람들이랑 모여가지고 응원을 하는데 엄청납니다, 진짜. 그리고 이기면 진짜 난리 났어요. 그 베트남 그 박항서 감독님인데 어 그때 막 우승했을 때 당시에는 진짜 그 한국 사람이고 막 대, 대머리고 하면 막 아, 박항서 하면서 행거리하고 막 난리 났었거든요. 그 정도로 막 한국 그때 그때만큼은 정말 한국인으로서 약간 그 국뽕, 약간 뽕이 진짜 느껴질 정도로 되게 막 한국 하면 막, 와, 막 따봉하고 막 박항서 박항서 하면서 이때가 얼마나 대단했냐면 어, 베트남에서 베스트 그 박항서 자서전이 나와서 그 박항서 자서전이 베스트셀러 일 등까지 올라갔었고, 또 박항서가 그 박카스 홍보하니까 박카스가 잘 사람들이 잘 몰랐는데 박항서가 박카스 이거 딱 들고 따봉 한번 한 바람에 수천만 병 수천만 명이 만 병이 팔렸어요. 그 정도로 거의 박항서는 국민적 영웅이고 지금도 거의 국민적 절대적 지지를 받고 있는 어, 감독입니다. 그만큼 이제 베트남은 축구에 정말 진심이고, 어, 베트남도 한국과 일본처럼 그 태국 태국만큼은 이겨야 돼요. 박항서 감독님이 처음 들어올 때 조건이 태국만큼은 이겨라는 거였어요. 근데 박항서 감독이 취임을 하고 난 다음에 태국한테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엄청나게 태국한테만큼 지면 안 돼요. 얘네들은. 딴 애들은 져도 돼. <laughs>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또 재밌는 것들도 있고요. 어, 다음으로는 음주. 베트남은 맥주를 정말 좋아합니다. 술을 정말 좋아해요. 이 베트남도 이제 중국의 그 따꺼, 따꺼 형님의 그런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베트남도 특히나 남자들 같은 경우는 술을 잘 마셔야 됩니다. 술을 잘 마셔야지 대인배고 남자답고, 아, 이 친구, 이 친구를 좀 인정해줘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이제 그 공장의 부품 관리팀인데 여기 갔을 때 저는 이제 보통 한국 사람들은 중간 관리자로 들어가는데 웬 이십 대 새파란 젊은 애가 와가지고 내가 매니저다 하면서 막 그 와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이, 이 좀, 좀 못마땅하잖아요, 사람들이. 베트남 애들이 처음에 말도 안 듣고 얘는 뭐지? 얘도 얘, 얘 뭐길래 매니저라고 해서 왔지? 베트남도 잘 못하고 이러니까 그 회식을 한번 했는데 이 맥주 여기도 이제 건배사를 합니다. 이제 một hai ba dô라고 하는데 이제 một hai ba는 베트남어로 일, 이, 삼이고 dô가 이제 짠, 건배 약간 이런 거예요. 근데 막 một hai ba dô 하면서 이렇게 같이 다 먹고 이제 một trăm이라고 합니다. Một trăm은 이 베트남어로 이제 백이라는 말이에요. 백 퍼센트 원샷입니다. Một trăm, một trăm 하면 원샷을 하라 이런 건데 이제 가가지고 내가 막 으아 하면서 같이 먹고 막 một trăm 하면서 여기 매니저 중에서도 약간 반장 같은 애들이 여기 반장 같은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랑 이제 một trăm 원샷 탁 때리, 때리고 이제 다이다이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막 술을 좀 이겨요. 막 그러면 막 으아 하면서 막 따봉 하면서 막 좋아해. 그 다음부터 그 다음 날부터 애들이 막 어, 너 술 잘 마시고 막 같이 잘 놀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인정해주고 같이 이렇게 일하고 좀 더 빠르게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두 번째 사진에 얼음을 넣어요. 저희 깜짝 놀랐어요. 플라스틱 그 맥주 잔은 유리잔이나 플라스틱 잔에다 얼음을 넣어서 맥주를 마십니다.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뭐 얼음을 넣지? 밍밍해지잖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는 먹다 보면 얼음을 안 넣으면 이상해요. 그 너무 더운 날에 보통 이제 맥, 어, 맥주를 이렇게 길거리에서 밖에서 보통 술을 마시는데 대부분의 로컬 식당들은 안에 집 안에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래서 안에 가면 엄청 더워요. 다들 밖에 나가서 먹거든요. 근데 이제 밖에서도 덥고 습하니까 맥주를 따라도 한 오 분 만에 다 식어 밍밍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얼음을 계속 넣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얼음을 안 넣으면 시, 그 시원한 맛이 없어져 버려서 이 얼음은 필수로 넣어야 된다, 넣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이 음주인데 그 제일 놀랐던 게 제가, 제가 처음 갔을 때는 베트남엔 오토바이, 음, 음주 오토바이는 불법이 아니었어요. 술 먹고 오토바이 운전하는 게 불법이 아닙니다. 물론 한 이, 이, 삼 년? 한 이 년 전인가부터 이제 불법으로 바뀌었, 불법이, 불법으로 이제 바뀌었는데, 그, 음, 다들 그냥 다들 막 술 이빠이 먹고 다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만큼 약간 음주에 대해서, 그리고 음주에 대해서, 음주 운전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경각심이 아직 크진 않다. 아, 그래서 되게 이제 밤에는 되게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걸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어, 다음으로는 오토바이입니다. 베트남에서 이 알파요 오메가예요. 거의 전부입니다. 오토바이를 알아야 베트남을 안다. 오토바이를 모르면 베트남을 모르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뭐 이제 베트남에서 일 년 동안은 오토바이를 제가 운전 안 하고 보통 이 그랩, 이제 그랩 같이 그랩이 있어요. 이제 오토바이 택시 같은 게 있어요. 세옴인데 그 오토바이 택시가 정말 좋습니다. 이거 한번 타면 약간 중독이거든요. 한번 타면 되게 편리해갖고 자주 제가 사람들이 그래서 위험하다 생각하지만 여행자분들은 이게 되게 특이한 경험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그랩 바이크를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 오토바이를 안 타다가 오토바이를 이제 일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오토바이를 중고로 사서 오토바이 탔는데 오토바이 타고 안 타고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모든 생활, 생활 습관, 생활 반경, 생활 인프라, 그리고 모든 그 상업 시설들이 다 오토바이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안 타는 거는 내 생활 반경을 좁히는 것 같은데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없어져 버려요. 그, 그런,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게 타는 순간 이제 사람들이 진짜 로컬의 사람들이 문화, 사람들의 분위기, 이 사람들 뭘 먹고 어딜 가고 하는지 이해가 가요. 그래서 꼭 그 산다고 하신다면 마-, 나중에는 뭐 꼭 오토바이를 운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 보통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 인, 일 인용인데, 어, 네 명을 기본으로 탑니다. 뭐 많게는 여섯 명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거의 뭐 여기 트럭이나 마찬가지예요. 뭐 이만큼 막 짐을 막 이만큼 막 싸고 다니는 애들도 있었고, 어, 베트남에서 오토바이를, 오토바이로 어, 어마어마한 광경들을 많이 보실 수 있고, 여기 세 번째는 닌자 패션이라고 합니다. 닌자. 베트남에서 여자, 여, 여, 여성들에게는 그 화이트, 그게 되게 얼굴이 밝은 거 있잖아요. 얼굴이 하얀 걸 굉장히 이상하게 그 좋아해요. 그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병적으로 좋아할 정도로 하얀색에 내가 얼굴이, 얼굴이 깨, 얼굴이 좀 밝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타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끼고 온몸을 이렇게 다 이렇게 칭칭칭칭 햇빛에 막기 위해서 온몸 옷으로 다 둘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화장을 못하는 게 이렇게 둘르고 다니니까 화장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여자애들은 다 이렇게 닌자 패션하고 다닌다. 여기, 여기 닌자라고 부르거든요. 이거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넣-, 넣은 건 이제 베트남은 아직까지 약간 그 성 역할에 대한 고, 그 고정된 약간 보수적인 성 역할의 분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남자다워야 되고 여자는 여자다워야 된다. 약간 이런 것, 이런 인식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베트남에서 스쿠터를, 남자가 스쿠터를 타면 남자답지 못한 거예요. 너 왜 이런 거 타고 다니냐, 남자가.
약간 그래서 남자애들은 이 에어블레이드 이런 거 타줘야 되고 여자는 스쿠터를 타야 돼요. <laughs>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자애들은 이 베스파, 여자애들에게 최고 이제 인기 오토바이는 이제 베스파고 베트남에서는 제일 흔하게 보시는 게 혼다 에어블레이드입니다. 혼다가 이제 한 칠, 팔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이 한, 한 칠, 팔십 퍼센트 돼요. 가면 그냥 혼다밖에 없으면 혼다, 야마하 거의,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뭐 다른 종류들 이런 게 있는데 어, 그런 거 한번 보시면 이제 아, 여자애들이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 그리고 남자애들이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가 딱 나눠져 있어요. 에어블레이드 이런 것들은 무조건 남자가 타야 되고 여자애들은 뭐 이런 거 타, 예쁜 거 이런 거 타야 된다. 약간 이런 인식 같은 게 좀 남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베트남에서 연애 <laughs> 베트남에서 여, 연애 얘기인데 제가 베트남에서 여자친구를 사귀었었어요. 근데 이제 베트남에서 여, 여자친구 그 연애 연애 문화, 연애 인식 같은 게 있는 게 오토바이를 이렇게 타는데 이 여자가 뒤에 타야 됩니다. 여자가 운전하고 남자가 뒤에 타면 남자답지 못한 거예요. 남자는 운전을 해줘야 되고 여자가 뒤에 타야 돼. 그리고 이게 보면 그 보시면 이렇게 보면 이거 딱 보면 이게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스킨십을 하지 않고 있어요. 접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보통 아, 이 친구는 그냥 어, 그냥 단순 친구 사이, 지인 사이, 혹은 뭐 그냥 그랩 택시 같다. 근데 이제 뭐 여기에 어깨에 잠깐 손을 올리고 있다던가 아니면 살짝 여기에 살짝 잡고 있다던가 하면 아, 좀 친한 친구 아니면 가족, 아, 이 정도구나. 근데 허리를 두르고 있다. 여기 그 남자의 허리를 두르고 허리를 이렇게 손으로 둘러 감싸고 있다 하면 아, 이 연인 사이, 연인 사이다. 예, 그렇게 이게 추, 쉽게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것만 봐도 연인 사이란 거 알고, 남자가 뒤에서 여기 뒤에 보시면 안전고리가 있거든요. 안전고리를 또 남자가 잡고 있으면 남자답지 못하다. 남자가 여자의 여자애가 운전하고 남자가 뒤에 있어도 남자답지 못하다. 이런 게 있고, 또 여자랑 이 연인 사이는 나란히 앉습니다. 저 보통 보면 그냥 이제 음식점 가면 서로 이제 마주보고 앉는데 연인들은 이게 나란히 앉아야 돼요. 앞에 자리가 있어도 나란히 앉아야 됩니다. 저는 처음에, 처음에 모르고 앞에 앉으면 왜 앞에 앉냐고 옆에 앉으라고 해야 돼요. 그, 그 딱 보면 그래서 보면 그 테이블 가서 나란히 앉아 있는 커플, 나란히 앉아 있는 남녀는 그냥 사귀고 있는 사이, 연인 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도 그렇지만 이제 데이트 코스가 다 그렇죠. 이제 뭐 영화관 가서 영화 보는데 여기서 영화관에서 우리는 보통 뭐 영화관에서 매너가 조용히 하는 거잖아요. 뭐 그 핸드폰 라이트 키면 안 되고. 근데 여기서는 거의 약간 도떼기 시장입니다. 서로 서로 막 얘기하고 막 잡담하고 뭐 웃고 떠들고 막 난리 나요. 근데 그게 그냥 베트남에서는 그 그들만의 그냥 문화인 거예요. 거기서 이제 같이 막 얘기 나누고 뭐 영화 얘기 나누고 막 좀 웃고 떠들고 하는 게, 그리고 막 뭐 밥, 밥 먹고 나갔다 왔다 들락날락하고 막 아직까지는 그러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좀 특이했어서 제가 이제 연애를 하면서 되게 특이했고, 여기가 이제 자, 자연스럽게 벤치가 됩니다. 여기가 두 명이 이렇게 나란히 앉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 탁 가다가 이제 공원, 한적한 공원 같은 데 가면 뭐 벤치가 없어더라도 오토바이 이렇게 탁 세워놓고 오토바이에서 앉아가지고 서로가 나란히 앉아서 이렇게 꽁냥꽁냥 데이트를 하고 약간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보통 다 데이트를 오토바이, 오토바이에서 보통 다 데이트가 이루어집니다. 슥 가가지고 이제 벤치 없고 공원 같은 데 가거나 뭐 강 옆에 강가 뭐 강 옆에 강변 사이에 한강 공원처럼 그런 데 가고 그러거든요. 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